지금부터 소방차량 조작훈련을 실시하겠습니다.
안전장비 점검 실시! 헬멧! 이상 없어! 방호복! 이상 없어! 장갑! 이상 없어! 차량 주차! 주차!
소방차가 출동 중이오니 잠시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소방차가 출동 중이오니 잠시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주차타워 차량 화재 발생. 펌프 차량 출동하여 신속하게 화재 진압 실시하기 바랍니다. 운전원은 현장 도착 후 기어 중립, 주차 브레이크 확인, 메인밸브 개방, 피티오 연결, 고임목 설치 확인 후 하차하여 차량 주변 안전 확인을 실시합니다.
밸브 개방. 하나, 둘, 셋.
메인 밸브를 개방한 후 피티오를 연결합니다. 삼 초 지연 작동합니다. 하나, 둘, 셋.
관창 보조는 하차 후 고임목을 운전석 뒷바퀴 앞뒤로 고이고 펌프차 운전원을 향해 오른팔을 들어 고임목 설치 완료라고 외침입니다.
운전원은 고임목 설치 완료를 확인 후 하차합니다.
운전원은 냉각수 밸브 개방 확인 후 중계구를 개방하여 에어 제거 작업을 실시합니다. 관창수의 방수 개시 신호에 따라 운전원은 방수구를 개방한 후 방수 압력을 천천히 조절합니다. 신속한 방수를 위해서는 배관 내 에어 제거 작업을 실시해야 합니다. 에어를 제거 안 하면 방수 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방수 지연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배관 내 공기가 차는 이유는 역류 방지 밸브가 있기 때문입니다. 공기 제거는 역류 방지 밸브와 메인 밸브 사이입니다. 공기 제거 방법 세 가지. 메인 밸브 개방, 진공펌프 작동, 중계구 개방이며 자체 급수구는 해당 사항 없습니다. 물탱크차 소화전 연결 방법입니다. 현장 도착 후 육십오 밀리미터 수관 한 본 전개 후 펌프차에 연결한 후 급수 지원합니다. 육십오 밀리미터 수관 한 본 전개한 후 소화전 점령하여 물탱크차에 소방용수를 확보합니다. 물탱크로 이물질이 들어가는 것을 막기 위하여 소방호스 또는 직결관을 결합하기 전에 소화전을 충분히 개방하여 관내의 모래 등을 배출시킵니다.
화재 진압 중 특장전원 고장 발생, 비상조치 후 수동 조작으로 화재 진압 실시하기 바랍니다. 운전석 조작반에서 특장 전원을 차단한 후 펌프실로 이동합니다.
조작 밸브 수동 전환. 메인 밸브 수동 개방. 메인 밸브 수동 폐쇄.
운전석으로 이동 후 비상 피티오 버튼과 크루즈 버튼을 누릅니다.
냉각수 밸브 확인. 중계구 에어 제거. 방수구 개방. 알피엠 상승.
차량 화재 진압 중 연료탱크에서 다량의 유류가 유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폼 관창으로 교체하여 신속하게 유류화재 진압하시기 바랍니다. 폼 방수를 위해 폼 전용 관창인 중발포 관창을 사용하여 유류화재 진압을 실시하겠습니다. 관창 보조는 차량에서 중발포 관창을 가지고 옵니다. 포소화약제는 유류 등 가연물의 표면을 덮어 공기와의 접촉을 차단하는 질식 효과와 혼합된 물에 의한 냉각 효과를 통해 유류화재를 초기에 진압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소화 방법입니다. 유류화재는 인화성 물질로서 화재 위험성이 높아 취급에 주의해야 합니다.
방수 개시.
운전원은 방수구를 개방하여 물을 먼저 보내고 관창수는 폼 관창을 개방한 후 물이 나올 때까지 주수대기를 실시합니다.
관창으로 방수가 진행되면 운전원은 폼 메인 개방, 송수 밸브 개방, 폼액 조절 밸브 조절, 폼 방수 순으로 조작합니다.
폼 메인 밸브 개방. 폼 송수 밸브 개방. 폼 조절 밸브 조정.
방수를 중단할 때에는 폼 송수 밸브와 폼 메인 밸브를 차례로 닫아주세요. 방수 중 관창을 먼저 닫으면 폼이 탱크실 내로 역류합니다. 폼 세척은 폼 메인 밸브 닫음, 폼 세척 밸브 개방, 폼 송수 밸브와 폼 조절 밸브를 열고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방수합니다. 세척 후에는 세척 밸브와 폼액 조절 밸브를 완전히 잠급니다. 유리화재로 인하여 건물 상층부로 연소 확대 중 중계방수 실시하기 바랍니다. 차량을 안전한 장소에 주차한 후 고임목을 설치합니다. 메인 밸브를 개방한 후 삼 초 정도 기다립니다.
메인 밸브 개방. 하나, 둘, 셋. 피티오 연결. 하나, 둘, 셋. 피티오 연결 확인.
진공펌프를 작동하여 배관 내 공기를 제거해줍니다. 육십오 밀리미터 중계관을 물탱크 방수구와 펌프차 중계구에 연결합니다. 중계관을 체결할 때 기밀 유지가 될 수 있도록 호스 스패너를 이용하여 확실히 체결합니다. 관창수는 펌프차 상부 방수포 위치로 이동하여 개폐 밸브 이상 유무 확인 후 방수 준비를 합니다. 펌프차 운전원의 중계송수 신호에 따라 물탱크차 운전원은 방수구를 개방한 후 칠 킬로그램 압력으로 펌프차 중계구로 송수합니다. 펌프차 운전원은 중계구를 개방합니다. 피티오를 연결합니다. 하나, 둘, 셋. 펌프 차량의 비상조작 버튼을 눌러 에어를 제거합니다. 펌프차 운전원은 연성계의 압력을 확인 후 알피엠을 서서히 올려 최종 방수압 십이 킬로그램 압력으로 조절합니다. 방수 준비가 완료되었으면 관창수에게 방수 준비 완료를 전달합니다. 관창수는 건물 상층부 불꽃을 향하여 방수포로 화재 진압을 실시합니다. 중계 송수 시 방수하는 차량의 메인 밸브는 항상 닫힘 상태를 유지하여야 합니다. 집결관 활용하여 방수포로 화재 진압 시 개폐 밸브 조작은 엔진의 전수를 최대한 낮춘 후 개방 또는 폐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개폐 밸브의 급격한 조작은 수격현상 등으로 인하여 펌프 배관 파손 및 소방펌프 손상 등 우려가 있습니다.
소화전 점령하여 화재 진압 중 단수가 발생하였습니다. 저수조 점령하여 소방용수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저수조의 맨홀 뚜껑을 개방한 후 내부의 용수가 충분한지, 나뭇가지나 이물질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하천, 우물, 저수지 등에는 나뭇가지, 비닐 등 쓰레기가 많이 모이기 때문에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흡수관 두 개를 직렬로 연결한 후 스트레이너망을 체결합니다. 저수조에 최대한 깊게 넣습니다. 흡수관을 펌프 차량 흡수구에 연결합니다. 흡수관 연결 부분에 물이 누수되지 않도록 확실히 채웁니다. 흡수관 연결이 끝났으면 피티오를 연결합니다.
피티오 연결. 하나, 둘, 셋.
피티오가 연결되었으면 진공펌프를 작동합니다.
지금 폭포 작동.
진공펌프 작동 후 지수밸브 스핀들이 내려가는지 확인합니다. 진공펌프 작동은 알피엠 천이백에서 천삼백 사이 진행해주세요. 연성계 압력이 음압으로 형성되었으면 진공펌프 작동을 중지합니다. 진공펌프가 정지되었으면 흡수구를 개방하여 저수조 용수를 사용할 수 있으며 방수구를 열어 화재 진압을 실시합니다. 진공펌프는 소화전이 없는 곳에서 물탱크에 물을 보충할 때, 저수조, 하천 등에서 물을 끌어올릴 때 사용합니다. 진공펌프 고장 발생으로 저수조 점령하여 마중물 흡수, 화재 진압하시기 바랍니다. 운전원은 흡수관 체결 상태를 확인한 후 운전석 특장 전원 차단을 실시합니다. 특장 전원을 차단합니다. 비상조작 밸브를 수동으로 전환합니다.
메인 밸브 수동 개방. 메인 밸브 폐쇄. 에어 밸브 폐쇄.
운전석으로 이동 후 비상 피티오 버튼과 크루즈 버튼을 누릅니다. 크루즈 버튼을 조작하지 않을 경우 알피엠이 상승하지 않습니다. 펌프실 후면으로 이동합니다.
수관 개방.
흡수관을 개방한 후 저수조 내부를 통해 에어가 제거되는지 확인합니다. 배관 내 공기가 완전히 제거되지 않으면 흡수하는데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공기가 완전히 제거되었으면 펌프실로 이동 후 메인 밸브를 수동으로 천천히 닫아주세요.
메인 밸브 폐쇄. 흡수가 안되면 메인 밸브를 한 번 더 열었다가 살짝 닫아주세요.
엔진의 전수를 천천히 올리면서 방수구를 개방하여 화재 진압을 실시합니다.